Cause you are my girl.
일반인 무속인하고 같이 기도 가도 되나요?
네, 중요한 대목인데요. 뭐 기도라는 거는 두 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일반인이 그냥 순수하게 어떤 절 같은 데 가셔가지고 아이고 우리 아들내미 에휴 올해 해 십일월 달에 시험을 보는데 수능에 합격해서 잘 되게 꼭 좀 응? 학교 갈 수 있게 하십시오. 요런 기도는 이제 축원이고요. 일반인들이 하는 그 기도기 때문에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하루에 한 번을 하시든 백 번을 하시든 어떤 종교에든 간에 이런 기도는 전혀 상관없으세요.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문제는 신도분 중에 또는 무속인이 신도분을 데리고 기도터라, 기도터에 가서 기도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사실 무속인 입장에서는 왜 데려가냐면, 아, 이런 얘기하면 좀 뭐한데, 어, 그러다 보면은 신령님이 이제 공수가 내리고, 그러면은 본인이 의도하지 않게 신령님이 이 집이 좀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해서 일로 연결되는 경우도 사실은 많기 때문에 무속인이 그런 거를 바라든 바라지 않든 그런 목적으로도 기도터에 데려가는 경우가 사실은 있는데요. 문제는 사람마다 틀리죠. 굉장히 강심장인 사람이 있고 심장이 약한 사람이 있고 말 그대로 기운이 강한 사람이 있고 약한 사람이 있습니다. 기운이 강한 사람은 무속인들이 같이 이제 데려갔었을 때 뭐 어떤 기도터를 가도 아무런 그 영향을 받지가 않아요. 문제는 조그만 무서운 거 봐도 놀래거나 기운이 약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무속인이 만약에 그 일반인을 기도를 데리고 갔었을 때 그 모신 신령님이나 어, 또는 신령님이든 그 제자든 그 무속인이든 이 일반인을 충분히 커버를 해주면 이 사람이 심장이 약하든 기운이 약하든 뭐 열 군데를 가든 다섯 군데를 가든 한 군데를 가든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근데 과연 이분이 그렇게까지 힘이 세서 요 사람들을 커버를 할 수 있냐가 문제인데요. 커버 자신이 없다라면은 이 사람이 그런 기도터 가서 괜히 잘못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무속인이 직접 그냥 가셔서 일반인 그 데려가지 마시고 가셔서 직접 그냥 비시는 게 낫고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커버할 정도의 힘은 나는 충분히 있다, 뭐 데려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일반인들이 무속인하고 같이 기도터에 가는 거는 상황에 따라서 예측 불허의 상황이 생겨서 위험한 인생으로 바뀔 수도 있다. 벼락대감이었습니다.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